캐릭터가 살아났다. 아바톡. 개성 넘치는 말투와 모션의 캐릭터가 이용자와 직접 소통하며 콘텐츠와 주요 랜딩 페이지로 안내합니다. 캐릭터와 기업을 소개하는 에스엔에스 프로필 링크로 슝! 이벤트와 프로모션 활용에 최적화된 아바톡. 큐알코드를 통해 오프라인에서도 귀여운 캐릭터가 뿅! 메타버스를 통해 캐릭터와 더욱 생동감 있게 만나볼 수도 있어요.
코코몽 미니룸에 들어가 보니 팬들이 방명록을 남겼네요. 메타버스에 연결된 아바톡을 확인해볼까요? 개인 창작자 라라부 작가의 아바톡도 구경해보세요. 그럼 이제 다같이 메타버스에서 당근 캐기 게임을 즐겨볼까요?
이렇게 다양한 플랫폼에서 아바톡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동통 귀여운 쫀댕이부터 유니크한 라라부, 국민 캐릭터인 코코몽까지 아바톡과 함께합니다.
기존에 이제 캐릭터 업체에서 캐릭터들을 소개할 때는 좀 단일적인 그런 소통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런 다양한 미디어 업체들이 등장을 하면서 어 이제는 쌍방향적인 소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들었는데, 바로 아바톡에서 어 이런 해결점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아바톡의 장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캐릭터 업체뿐만 아니고 다른 이제 업체들한테도 충분히 활용을 해서 앞으로의 이제 마케팅이나 아니면 소통의 창구가 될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캐릭터가 살아났다. 아바톡.
하트를 날리고 싶다면 숫자키 삼을 눌러봐. <laughs> 숫자키 일 번은 엄지척, 이 번은 박수라고. 아, 그리고 X키를 누르면 의자에 앉을 수도 있어.
재미난 퀘스트를 만든다든지 재미난 스토리를 구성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해서 이제 올리면.